이번 주에 오늘 막공을 맞이한 이채림 배우, 박민규 배우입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한마디씩 소감을 해주시는 걸로.
아, 예.
아,
우선 진짜 멋있게 막 멘트를 하고 싶은데 공연 중에 일단 너무 삑사리가 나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근데 진짜 그만큼 저한테는 너무나도 여러 의미에서 도전적인 작품이었고요. 정말 이런 좋은 작품을 훌륭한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과 연출님과 이렇게 음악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매드원스는 저에게 정말 뜨거운 작품이었습니다. 안 그래도 더운 여름에 정말 이 작품을 하면서 완성한 이 모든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몸에 화상 입는 줄도 모르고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거든요. 근데 이 작품을 봐주시고 또 시간 내서 이 자리를 참석해 주셔서 저희 작품을 완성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의 이 화상, 이 상처가, 이 도전이 앞으로 <laughs> 숨기고 싶은 상처가 아니라 뭐든지 해낼 수 있다는 증표로 여기면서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8월 마지막 내일까지 막공이 계속 진행이 되고요. 오늘 참석해주셔서 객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